프랑크 왕국의 가장 위대한 왕 샤를마뉴 대제의 어머니 베르다는 엄청난 머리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베르다는 머리숱을 감당하기 위해 가운데 가르마를 타서 두 갈래로 길게 따 내리는 머리 스타일을 즐겼죠. 이 머리 스타일은 당시 프랑크 왕국 여성들에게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. 여자들은 모두 베르다를 따라 양갈래 머리를 했고 머리카락이 부족한 사람들조차 한 가닥이라도 더 끌어모으려 애를 썼죠. 오로지 이 양갈래 머리를 하기 위해 없는 머리카락을 나게 하려고 온갖 기괴한 방법을 동원하는 사람들도 있었답니다. 쥐를 잡아 옹기에 넣고 진흙으로 밀봉한 뒤 화로의 바닥 아래에 일 년 동안 묻어두었다가 머리에 바르는 방법뿐만 아니라 곰 발톱 태운 것에 도마뱀 기름과 제비똥을 섞어서 머리에 바르는 방법도 있었죠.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즉각적으로 머리가 났지만 이것을 바를 때 장갑을 끼지 않으면 손가락에 머리카락이 나는 불상사가 생겼다고 합니다. 만약 실수로 이 발모약을 얼굴에 바른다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